네, 안녕하세요. 부산교통공사에서 이번에 인천으로 이적하게 된 미드필더 이강현입니다. 저희 부산교통공사에 코치님이 계세요. 근데 코치님이 이제 추천을 해주셨는데 그래도 제주도 훈련에 가서 한번 테스트를 같이 참여하고 감독님도 좋은 기회를 주셔가지고 저도 입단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물품이 너무 많이 나와요.
처음 만나자마자 한 얘기가 물품 얘기였거든요.
아, 이래서 프로구나.
이름 쓸 게 너무 많더라고요.
저 아예 꺼내보지도 않았는데 계속 나와요, 가방에서.
아끼지 않고 그냥 막 주니까 뭐 깜짝 놀랐죠. 뭐 식단? 확실히 뭐 육해공 다 나오고 여기는.
맨날 치킨 얘기하잖아. <laughs>
부산교통도 밥 잘 나온다고
아, 잘 나오죠. 식당 어머님. <laughs> 손재주 장난 아니십니다. 솜씨가.
처음 보자마자 말 놓길래 형인 줄 알았죠, 저는.
방에서 좀 <laughs>
아니, 이상한 소리 하지 마.
좀 방귀 좀 안 꼈으면 좋겠네요.
아니.
정말 힘듭니다. 네, 저도 뭐 3학년 때 많은 대회를 치르고 했는데 선수는 이제 자기가 어느 정도 알거든요. 뭐 스카웃이 없거나 다 알기 때문에 요즘 알다시피 대학생들이 취업하기 정말 힘든데 저도 그때 취업이 너무 간절했고 하고 싶어서 감독님 찾아뵙고 저도 제가 면담을 요청을 한 적이 있어요. K3, K4든 어디든 경기 뛰고 성인 무대 한번 밟아보고 싶다. 부산교통공사 코치님께서 제 경기를 몇 번 보시고 테스트 와 보라고 하셔가지고 저도 감사한 마음으로 갔죠. 저도 막내다 보니까 누구보다 먼저 가서 부딪히고 패기를 보여줬죠. 동계 훈련 때 좋은 모습을 보여줘가지고 제가 그 기회를 잘 잡아서 뭐 1년 동안 꾸준하게 경기 뛰었습니다.
한 몇 경기 뛰었어요, 그러면?
전 경기 다
들리기 소문으로는 장난 아니었다고 하던데.
아닙니다.
저도 이제 고등학교 때 대학교를 알아보기는 했었는데 또 안 되고 하다 보니까 저희 고등학교 감독님께서 FC 의정부라는 팀에 한번 가봐라. 가서 뭐 골도 넣고
괜히 득점왕이 아니네요. 저희가 이겼죠.
제가 골 넣고 또 이거 세리머니를 하지 않았나.
제가 수비형이기 때문에 또 막지 않았나. 저희 정말 친한 친구도 이 팀에 있어서 이 팀의 소식을 많이 들었거든요. 워낙 득점력이 높고 초반에 또 성적도 좋았잖아요, 팀이. 그래서 누군지 몰랐지만 이름은 알고 있었습니다.
처음 듣는 얘기거든요.
그런 것까지 말해주고 싶진 않아요. <laughs> 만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일반인으로 따졌을 때 둘 다 정상은 아닌 것 같고요.
<laughs> 사회생활 못하는데.
둘 다 자기만의 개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용우 형은 좀 버텨주고 자기가 뜀으로써 공간을 만들어주는 스타일이거든요. 도와주는 역할이다 보면 반대로 이제 동규 형 같은 경우는 자기가 공간을 창출해서 찾아 먹을 수 있는, 자기가 생각한 대로 할 수 있는 그런 유형이기 때문에 충분히 잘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진지하시고 이제 선수들이 좀 다운돼 있고 할 때 이렇게 하자 도와주시는 게 있거든요. 동규 형이 맨날 방에 오면 그거 따라해요. 제가 힘들어하고 있으면 한번.
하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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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넓은 시야? 다부지고 몸이 돌덩어리거든요. 네, 단단해요 진짜.
제가 아무래도 수비형이다 보니까 공격수들을 많이 마킹하는데 이제 동규 형은 막기 싫은 선수. 순간 스피드랑 정말 폭발력이 있는 선수거든요. 득점력도 확실히 갖췄고 자기가 몸자랑 좋아하듯이 이 몸이 정말 좋거든요. 이 부딪히면 느낌이 있어요. 단단한 게 있어서 쉽게 막을 수 있지는 않을 것 같아요. 크게 잡진 않았고요. 저는 뭐 기회가 된다면 전반기 안에 데뷔하는 거가 제 목표거든요. 그날 꿈꾸며 준비하고 있습니다. 부산교통공사에도 서포터즈 분들이 계시거든요. 소주 드링커스라고 인천 못지않은 열정을 가지신 분들이 계신데 그분들이 정말 듬직하게 뒤에서 항상 응원해 주시고 경기 끝나면 일일이 연락해 주시고 하는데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제가 이 팀에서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려서 전 소속팀도 알릴 테니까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인천 남동구민축구단에서 창단팀에 불구하고도 많은 팬분들이 많이 힘 좀 써주시고 인천 남동구민축구단에 또 PD님이 또 계셨었어요. 저를 또 알리기까지 또 PD님의 도움이 있었었고 많은 도움을 좀 많이 받았었던 것 같아요. 올해 작년에 정말 노력 많이 해서 저라는 또 사람을 또 많이 좀 알려드릴 테니까 많은 응원과 좀 성원 바라겠습니다.